네. 오늘은 이혼재산분할 문제 중에서 배우자 일방이 개인 사업을 하는 경우 그 사업체의 권리금, 개인영업 및 영업권의 이혼재산분할 대상성에 관한 문제를 논의해 보겠습니다. 저에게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상당수의 상담자들은 남편이 결혼 초부터 개인 사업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 사업체가 혼인기간 중에 많이 컸어요. 처음에는 힘들어서 친정에서 돈도 빌려주시고 제가 직접 나가서 경리 업무도 보고 그랬었는데 이제 사업의 기반을 좀 잡고 매출도 수십억씩 나고 수익도 많이 나는데 그 사업체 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이 되는 것인가요? 아닌가요? 그 사업체의 재산이 얼마로 잡힐 수 있는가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한 가지씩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점포의 권리금은 재산분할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 확실합니다. 대법원 판례에서도 가게를 열기 위해 지불했던 권리금 가액 자체가 아니라 이혼을 하는 그 시점에 재평가, 법률적으로는 감정평가라고 하는데요. 감정평가를 실시한 그 가액 자체가 확인된다면 거기서 확인된 권리금의 액수는 재산분할의 대상이 된다고 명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개인의 영업 및 영업권은 어떨까요? 영업권 자체를 재산분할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는 견해들도 있지만 대법원 판결은 여러 가지 이유들로 권리금 이외의 영업권을 재산분할 대상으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태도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대법원 판례에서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판결 그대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원심은, 그러니까 1, 2심에선 이런 판단이 있었죠. 건물 임대업에 따른 영업권을 인정을 했었는데 우리 대법원에서는 그 건물을 분할 대상으로 인정하는 것과 별도로 그 건물 일부에 대한 임대업의 영업권을 적극재산에 포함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냥 그 부동산 자체를 넣었으면 되지 그 부동산을 통한 임대사업의 영업가치 자체를 또다시 재산분할 대상에 넣는 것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둘째, 원심은 점포 자체의 영업권, 즉 권리금은 인정할 수 있지만 그 점포에서 영위하는 소매업의 영업권을 별도로 인정하였으나 통상 점포의 권리금은 영업자가 점포에서 얻는 무형의 수익가치 전부를 포괄하는 것이기 때문에 권리금을 인정하면 족하지 그거 이외에 소매업, 장사한 거에 뭐 별도의 영업권을 인정하기는 어렵다라는 태도고요. 또 세 번째, 1심, 2심에서는 백화점의 상품을 납품하는 사업의 영업권도 재산분할 대상이라고 인정을 했었는데 그 사업의 특성상 기간의 연장이 보장되지도 않고 계약기간 중에도 요구가 있으면 언제든지 그 사업은 철수할 수도 있고 임대보증금도 없고 제3자에게 사업 양도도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형태의 영업상 이익은 독자적인 재산으로서의 평가 대상이 되는 영업권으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것이 주요한 이유였습니다. 실제로 제가 사건들을 좀 진행을 해보면요. 개인 영업의 가치는 확정이 쉽지 않고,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혼소송 즈음에 사업을 운영하던 배우자 측에서는 사업을 일부러 축소시키거나 기업체 재산을 은닉하거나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 개인영업 등은 배우자 일방의 특유한 능력이 기여하는 바가 커서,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 남편이 사업체를 운영했다면 그 남편 개인의 노력과 아이템, 아이디어들로 사업이 운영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의 기여를 상당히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혼재산분할 비율에서 그 사람한테 어차피 유리하게 작용할 거기 때문에 별도로 영업권을 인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실익이 크지 않다는 거죠. 또 한편은 영업용 재산 또는 채무만 있다는 주장은 믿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영업 또는 영업권의 가치는 입증 자체가 상당히 힘듭니다. 만약에 법원에서 뭔가를 요구를 할 때 사업체를 운영하던 분 입장에서는 채무를 막 늘린다거나 또 수익을 막 줄인다거나 하는 개인적인 그런 계산의 변동이 얼마든지 가능한 것이 개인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개인의 영업권 자체를 재산분할 대상으로 삼아서 계산해서 포함시키는 것이 물리적으로 여러 가지 불가능한 사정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정들로 이혼재산분할 대상으로 산정하기 어렵다는 것의 주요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사업체의 무형의 가치인 영업권이 중요한 재산분할 대상인 경우에는 기여도 주장에 좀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개인의 영업권 등 이혼재산분할 대상이 복잡할수록 이혼 전문 변호사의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개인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 그 사업체의 재산, 영업권을 어떻게 주장해야 소송에 유리하게 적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